처음에는 곡괭이를 만들어.
오,
세상에 이렇게 땅바닥에 섬유가 떨어져 있나?
이제
근데
아무나 목재를 넣어줘.
나는 목재가 없어서
지푸라기. 점화.
와.
그렇군.
어, 내가 꺼버렸음.
불끄기 장인.
어, 지금
근데 옷 찍은 사람?
찍은 사람 없나?
어,
아직 레벨이 안 되나? 나도 레벨이 안 되는데 아직.
나 레벨 됨.
난 레벨 되는데.
나 상의랑 바지 찍었어.
그러면 옷 만드는 사람 따로 놔두고, 모자 만드는 사람 놔두고, 신발 만드는 사람 놔두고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내가 섬유가 별로 없다. 내 거밖에 못 만들어.
섬유는, 섬유는 주면 되니까. 내가 캐가지고.
그런 거임? 나
나
응.
모르고 찍었어.
띠용. 주면은 만들어서 제가 뿌리면 그것도 먹으면 되니까.
섬유. 섬유.
<laughs> 섬유 개큼. 오십 개면 상의 한 개밖에 못 만들어줘.
음.
장이 한 개 만들어주세요.
치, 칠십 개, 구십 개 필요하냐?
<laughs>
총 만드는데? 상하이?
어.
와, 많이 든다. 섬유가, 나 섬유 백사십 개 있어.
버렸지 않았네. 어떻게 버리?
버리.
우클릭하면은 버림이 있을 거임.
네.
요한이, 내가 구십 개 줄게, 섬유.
고기 다 익었어.
고기,
어딨냐? 버리. 자, 만들어줘.
오, 엄청 많이 차는데.
냅다 던져버리네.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니?
<laughs> 모션이 냅다 던지기인데.
잠깐만. 뭐 하나만 만들고 있어.
집, 그, 집 토대랑 그런 거 어떻게 할 건데?
어? 아니, 초대는 계속하고 있는데
아니, 토대, 토대. 집 토대.
받아진 것 같은.
받아줬나?
어, 나 배고픔. 밥 줘.
밥 모닥불에 들어있지 않을까?
밥 있는 사람.
아니, 내가 다 가져갔음.
아, 한 개만, 한 개만이라도 주라.
어떻게 그럴 수 있나?
아, 아, 먹어버림! 아니, 너무 맛있는 거.
<laughs> 인성.
<laughs> 인성.
어디 있음?
아, 희망 고문.
어디 있는데?
여기.
자,
예전에 꿈치마 있을 때 생각난다.
여기 이제 넣을 수 있다. 인벤토리에.
자, 물도 마셔주고.
여기에 뭘 넣냐면은, 어,
그럼 내가 제작 기술 다 업해버릴까?
글쎄,
그렇게 되고.
글쎄, 그렇게 해도 되나?
그렇게 되지 않을까?
왜냐면 제가 지금 올리기 시작해버렸거든요. 제작 기술.
그래? 그럼 나 신발 만들어줘, 신발.
나 제작해서 나 두 개 찍긴 했는데, 이제부터 전투민족 해야겠다.
섬유 내놔.
섬유, 섬유 주러 감, 기다려.
나 섬유 줄게.
그냥 이 인벤토리에다 넣어놓으세요.
어, 섬유 없다.
이 인벤토리에 넣어놔.
멘터. 아, 난 사냥을 해올게.
섬유. 그 다음에,
도도새.
목재. 어, 나 농사 지어도 됨?
지으세요.
농사할래.
농사꾼. 사냥꾼.
밥 만들어주세요.
<laughs>
나 밥임?
밥?
아,
뭐 주세요?
그러면 mejoberry 씨앗 드릴까요?
어, 나 씨앗이 몇 개 있긴 한데.
와, 레벨업. 제작 기술.
나 모자 만들었어.
뭐, 대박.
밭, 밭 만들어주세요, 밭.
잠깐만요. 일단은 천장화랑 천장갑이랑 천모자 만들 수 있다.
철, 부싯돌, 집,
부싯돌,
돌.
돌.
와, 모자 만들어야지.
아니, 나 신발 만들어줘.
잠시만요. 신발을 만들어 드리고 싶어도 가죽이 없어요.
아, 가죽. 그렇군. 가죽이 필요하다는군.
내 사냥하고 있다. 델리라. 어, 삼엽충 많다. 삼엽충 근데 가죽 안 주는데.
투창? 투창 만들어줘.
줄까?
잠깐만, 베리를 썩기 전에 다 그냥 물 먹어야 되는데? 물 여기가 먹을 수 있음?
응,
어, 그냥 물은 그냥 물 들어가서 먹으면 돼.
이상한 게임이네. 조창?
응, 응.
목재 여덟 개. 캐올, 아, 안에 있나?
있을걸?
네.
어, 죽었음.
나도 조창을 키워야겠다.
뭐임?
왜?
응?
왜 죽음?
몰라.
소소 죽었음.
아니, 니 열매 이상한 거 먹었지?
아, 그런 거임?
<laughs> 기절했구먼.
아, 띠용.
살려줄 수 없음. 신체 잡기 있음. 죽었음.
아니, 아니. 이거 마비 수치 다 떨어지고 나면 다시 일어날.
밑에 창 떨어뜨렸어요.
어, 어, 나 근데 시야가 흐려서.
그 탈소, 탈소하는 거 있긴 있더라.
아, 띠용.
열매 중에.
아, 됐다.
나 물에 응가 썼음.
잘했음.
창 어디 있어?
드릴게요. 아, 다시 드릴게요.
나는 안 보이는데.
<laughs> 내가 껴버림.
헐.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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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뭔데?
아, 가영한테서 백팔십 미터 이상 벗어날 수가 없어.
어, 예?
끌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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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간다, 끌려간다. 벽에 꼈어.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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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망,
네?
이쪽으로 좀만.
망게임.
<laughs> 망게임. 서버 껐다
게임 망게임이었음.
뭐야, 왜 반대쪽으로 갔어?
켜볼까?
아니, 껐다 켜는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이런 것 같은데?
원래 그런 거라고?
어, 호스트 범위 밖으로 벗어나지 말라는데?
망게임인데?
망게임이네.
의자 같은 것도 만들 수 있나?
이래서 다 공식 서버로 가는 건가? 수리.
어, 사벽층 죽었나?
아니, 뭐만 하면 추위를 느낀대.
님들, 님들, 내 패심.
어디?
갑자기 폐시했어?
어디 있음?
인사해.
오, 뭐야, 따르기 잭타.
딜로포사우루스야.
또잉.
넌 내 거야.
뭐야.
아,
어,
흑진주. 오.
뭐야, 한 개씩 이동되네?
히.
어,
어,
나니?
빨리 레벨업을 해야 된다.
님들 옷 잘 입고 있네. 근데, 아! 또 가행이랑 반대편 가가지고 끌려간다.
그렇구만.
어디, 어디까지 가, 근데? 어디가?
나?
어어어어.
누나한테 접근하고 있는데, 누나가 가, 가까워지지 않아.
오, 오, <laughs> 다 끌려가.
<laughs> 왜 이렇게 멀리 가? 혼자.
따라가겠습니다.
아니, 그치, 그치만 나도 공룡 찾으러 다니고 싶단 말이야.
어디야? 여기 있네. 가는 길에 있구만.
뭐임 이거 같은 부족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임 그러면?
아,
아니, 호스트.
그러니까 그러니까 호스트인데도 같은 부족이 아닐 수도 있다 이거.
음,
그치.
다 같이 쫓아다니는 거임.
유감스러워지겠네. <laughs>
술래잡기 하는 거임. 물, 물. 아,
이 거대한 나무를 캐버리자.
그래. 뭔데? 거대한 나무 캐, 캐버렸어.
우리 벌금 받을 거임.
그럼.
여기 있네, 딜로포사우루스.
벌금 받을 거인 거임.
딜로포사우루스를 주먹으로 두드려 패면은, 아, 그건 내 건데, 누나.
아, 그렇군.
걔는 난, 내 건데.
미안.
여기 있네, 여기. 이건이 공격하는 딜로포사우루스.
아! 아!
이렇게 싸운다! 딜로포사우루스! 공격!
아, 나 독 걸렸음. 뭐임?
헐, 내 딜로포사우루스한테 내 창을 던졌다.
아,
누구보다 싫어했던 거임.
죽였다.
죽었어.
어쩔 수 없어. 음. 내 딜로포사우루스 어떡해.
딜로포사우루스에 창 두 개 있는데?
내 창 꽂혀있어, <laughs> 얘. 저거 잡으려면은, 기다리려면은 주먹으로 때려서 기절시켜야 된다. 도구로 때리면 죽어버리더라고. 우리 집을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응. 찍은 사람.
집을 지으려면 너가 레벨을 올려야 된다.
아니, 그거 하면 된다. 그냥 집 토대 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찍을 수가 없다고.
사 레벨? 아, 그렇군. 내가 집 토대 찍을게, 그러면. 집 토대 내가 찍을게.
어, 건축은 그랑 까는 사람이야.
나 찍었는데?
아,
예.
아, 아.
왜냐면 레벨업을 했거든.
그럼 어디다 해? 그, 모닥불 있는데 해?
여기 상자도 있으니까. 어?
또 누가 싸우는데. 근데 네 명이라서 이렇게 지어야 될 텐데. 교대. 여기 벽이랑 지붕 세워 올리면 된다. 필요한 거 있니?
하이. 그럼 뭐 해줄까? 뭐 찍어줄까? 집 벽이랑 문틀 천장 찍어줄까?
남나? 나 별로 안 찍어서 나 좀 남는데 내가 찍을까? 천장이랑 문틀? 아, 벽.
글쎄.
십팔, 십칠 포인트 있어.
나는 지금 육 티어까지 찍을 수 있어.
덜덜. 내가 천장이랑 벽이랑 다 찍을게.
어, 그러면 내가 절구와 공이를 찍을게. 이걸로 자원을 분쇄해서 새로운 물질을 만들 수 있대. 짜잔.
아!
<laughs>
우와.
이러면은 침낭 못 낳는데 여기.
괜찮아.
그러면은 하나 더 초대하면 되지 뭐.
회수할 수 있어. 그리고 여기서밖에 못함. 까는 게. 내가 좀 구석에 해줄까? 구석에 했음.
벽을 만들어야 되는데 섬유가 없어. 섬유 좀. 섬유도 여기 있나? 섬유 개 많네.
밤이 돼간다.
침낭을 만들어야 되는데 있나? 어.
그럼 여기까지 더 늘려가지고 여기에 문을 만들자.
실수로 지붕을 세 개 만들었어.
이 점프도 안 되는 <laughs>
<laughs> 이게 뭐여?
침낭.
끔찍한 집을
<laughs> 침낭 만들 수 있나? 침낭.
누가 똥을 쌌. 나도
가죽이 없구나, 다들.
나 침낭 니 지금 침낭 찍었지?
나 안 찍었어. 안 찍었는데
내가 찍어?
내가 찍을까? 나 포인트 많아, 아직.
그럼 해봐. 나는 스파크 파우더 찍을래.
그럼 내가 침낭 찍고. 근데 가죽이,
아, 나, 나, 나 일단 가죽 물통부터 찍어야 되나?
가죽이 스물다섯 개 들거든? 침낭 만드는데. 가죽이 없다. 우리 없어서 못 만들어.
가죽을 채취하러.
님들 투창 많음?
나 투창 두 개밖에 없다.
하나밖에 없.
좀 더 커다란 소지품청은 언제 만들 수 있지?
그건 모르겠다.
뭐야.
투창을 좀 만들어가지고 사냥을 좀 하고 다녀야 될 것 같은데.
투창 네 개 만들었다.
아, 참고로 나, 나 레벨업 한 번만 더 하면 나 안장 만들어줄 수 있음.
안장 나 있다. 찍어놨다, 안장.
지어놨나.
근데 가죽이 없어서 못 만들.
모든 게 가죽 때문이다.
맞아.
이 가는 거에 대체 뭘 만들 수 있어요? 아, 이것도 찍어야 되는구나. 스파크 파우더.
나무 꼬시러 간다.
너무 어둡다.
응.
아, 이래서 횃불을 만들어야 되는구나. 만들면 되지.
목재 일 필요. 나무가 어딨니? 이게 뭐지?
나무 주변에 다 토막.
아,
횃불.
너네 싸우나?
근데,
후창 망가짐 툭한, 나 도끼질하다가 모르고 때렸음.
이게 나무?
나 여기, 나 여기에 토, 투창 네 개 버려놨어, 내 쪽에.
나 지금 횃불로 때리고 있다. 근데 얘 삼십이 레벨인데 다이조브?
괜찮은, 괜찮은.
<laughs>
안다이조부.
괜찮은. 물량으로 밀어, 물량으로.
개 아픔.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죽었음.
다 살되었어.
아, 아,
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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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그곳으로.
와.
<laughs> 그곳으로.
호스트, 호스트 모시러 가자.
<laughs>
호스트 모시러 가라.
그곳으로. <laughs>
나 춥대.
어dim?
우리에게는 선택권이 없다.
맞다. 어, 우리 보이나?
아니?
안 보이나? 여기 있다. 점프, 점프, 누나 뒤에. 보이나?
횃, 횃불 들고 가자, 횃불 들고.
여기, 누나 뒤에, 뒤에, 뒤에.
어, 어, 어.
가자, 가자.
와, 근데 이것도 켤 수 있음.
맞음. 내 딜로포사우루스 있어. 근데 트리케라톱스 잡으실?
개세잖아.
우리 집 어디였음?
우리 집 반대 해안선 따라가면 돼.
내가 들,
저기 있네, 저기. 근데 우리 꺼죽 없어서 못 자. 침낭이 없어서.
자고 싶다. 빨리 사냥팀 사냥해온나.
어? 저기 앞에 거북이 있는데 거북이 잡자.
나, 나 그거 다시 해줘.
여기, 여기 니 템 있어.
거북!
어.
도적 좀 다시 해달래.
가르스 탔습니다. 아, 투청 얼마 없네. 큰일 났네.
거북이 때렸음?
헤드샷, 헤드샷, 어. 나 투창이 없어. 내 딜로포가 열심히 엉덩이 때리고 있다. 좋아. 잘 잡는군.
보자. 오, 잘 웃는데, 얘? 뭐야, 이거?
이거?
나 필요 없는 거잖아.
필요 없어.
나를 걸려.
케라틴을 얻었어. 야, 상자 하나 더 만들어봐라.
잠깐만. 나 그것 좀 낮춰야겠다. 텍스처. 이러다 터지겠다. 컴퓨터.
내 개저카라가지고, <laughs> 이 게임. 어, 고기 겁나 많음. 여기 다 구워. 너 고기 필요하니?
어, 상한 고기 먹었음.
너 고기,
음, 왜 그런 짓을 하였노?
그러게.
너 고기 줄게.
나 고기 있어.
아니, 딜로포사우루스가 배고파하는 것 같아. 아, 넣을 수가 없다. 고기가 많아서. 내가 배고프네. 내가 밥을 먹어야 돼. 아! 죄송합니다.
왜 집 천장 여기다 넣어놨음?
남아서.
레벨업 정말 안 한다, 이 게임.
뭐 어려운 것 같아.
얘는 왜 이렇게 먹은 것도 없는데 똥을 싸대?
아, 난 인간 새로 만드는 바람에 그거네. 레벨 초기화 됐네. 그.
아!